오늘 저희가 할 것은 편의점 먹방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찾아온 곳이 바로 여기, 바로 여기입니다. 저희가 수많은 편의점들 중에 이 CU에서만 맛볼 수 있는 맛있는 신제품들과 알찬 음식들을 오늘 직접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먹방!
백종원 거 한번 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
네.
어?
달고나 맛, 아몬드 맛.
헉, 달고나 맛? 대박! 신서유기 뭔데?
기묘한, 신묘한
달고나 맛 라떼 나 이거 도전. 그 아몬드를 하나씩.
아몬드?
오케이 오케이.
하나씩
야, 여기 바나나 초코 바나나 다 나갔어.
이 사람들이
아, 야, 요거 있어. 깻잎라면. 이 깻잎라면과 그다음에 토마토. 나 이거 너무 먹고 싶어.
그 진짜 맛있어요.
나 불닭볶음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태어나서?
근데 내가 매운 거 못 먹으니까 이거 첫 도전으로 좀 괜찮지 않을까?
저거 매워요. <laughs> 매워요, 이것도.
그러면
제가 다 먹을게요, 뭐 언니 매운
오케이. 완전 귀여운 거 발견. 도라에몽.
거. 하나 2,000원.
이것도 귀엽다. 나 진짜 <laughs> 디자인만 고르는 스타일.
긁어다오.
알겠다. 나의 귀여운 지갑도.
그 지갑 꺼내기까지가 너무 볼품 없었어요, 언니.
<laughs>
Today's the party. 아, 나 밥 안 먹고 올걸.
야, 미친 거 아니냐? 나 지금 쫄쫄 굶고 왔어.
아, 진짜요? 열정 보소. 하루 밥은 먹어야지.
영수증 좀 주세요. 괜찮아. 우리에게 또 우리 수연이가 있으니까. 저의 또 제3의 멤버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그거 진짜 맛있던데. 여기도 없다. 이거는 있다.
오, 딸기 바나나 킥.
딸기맛. 이거 사볼래? 요즘 핫한 거니까. 일단 삽시다. 저희는 그럼 이렇게 구매한 음식들을 오늘 한번 맛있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다 먹을 거야.
네, 바로바로 오늘은 편의점 먹방! 저희가 편의점 먹방을 한번 해보자. 유튜브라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먹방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우리 사심이 잔뜩 담겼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요즘 좀 핫하다는 신제품들을 찾아서 저희가 오늘 Good to see you, Lucky to see you, CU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준비했던 것들이 사실 먹고 싶었던 것들이 너무 많았는데 이게 또 핫 아이템이다 보니까 없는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그 중에 준비한 우리 오늘 야심작. 이 세 개.
이거? 이것도? 이것도 야심작이야.
당연하지.
이거지, 이거지.
<laughs> 이 깻잎라면 그리고 토마토라면 그리고 이거는 무려 한정판이래요. 이걸 제가 한정판이라길래 바로 집었긴 했는데 매콤 순살 치킨 빅밥바.
맛있겠다. 어렵네.
이게 조합이 쩔어. 매콤 순살 치킨에 카레밥에 카레 소스. 무려 가격은 2,000원밖에 안 합니다.
황리 바이브?
아.
<laughs>
그리고 이거는 조금 지났는데 이거 좀 유명했잖아요.
나 안 먹어봤어. 저 안 먹어봤어요.
저도 이 딸기 샌드위치를 저희가 오늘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봅시다. 이 외에 각종 라면하고 그리고 우리가 밥이 너무 없다 싶어서 아?
이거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거 대박. 이게 여러분 달고나 맛이래요. 달고나. 그래서 오.
신서유기. 아, 신서유기 진짜 좋아하는데.
무튼 이렇게 음료수까지 먹고 마지막 이 밥 빠질 수 없죠. 저희 또 쫑언찡한 집밥은 see you.
종원찡.
쫑언찡으로.
우삼겹 정식.
신기한 딸기 바나나 케이크 구했어요. 신기하죠? 그리고 이거는 정말 지극히 <laughs> 디자인이 귀여워서 제가 고른 겁니다.
궁금하다.
무튼 이렇게 먹어보도록 합시다. 뭐부터 먹을까요?
빨리빨리! 아, 이거부터 먹읍시다. 한정판.
아, 오케이. 아, 야! 아, 이거 전자레인지 40초야.
왜? 마음으로 녹일까?
<laughs> 자, 일단 먹어봅시다.
<laughs> 열정.
뭐 이런 거는 근데 바로바로 먹어도 되는 음식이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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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이거 100%.
100%야.
<laughs>
100%야. 카레 냄새 진짜 진하다.
카레 좋아하시는 사람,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사람 100%.
그리고 이 치킨이 두꺼워요. 요즘 편의점 치킨 잘 나온 거 아시죠?
이거 통도 센스 쩐다.
이거
그냥 막 먹으면 되겠다.
이렇게 딱, 한 입 제가 먼저 배워 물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밥 쪽을 한번 먹어볼게요. 치킨 바로 못 먹을 것 같아요. 기다려보세요.
안 돌려도 맛있어? 내놔.
완전 카레.
<laughs> 완전 카레?
완전 카레.
저는 이거 같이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한 입만 더.
안 돌려도 돼!
응.
맛있다! 아, 돌리면서 맛있겠다.
이게 2,000원이에요, 2,000원. 2,000원인데, 이 정도면 해자 아니냐? 컵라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응, 맛있다.
맛있어. 저 원래 카레 좋아하고 매운 거 좋아해서.
나 음식 중에 카레 제일 좋아해. 카레 두부, 이렇게 두부.
이 해봐.
아, 밥 너무 맛있다. 다음은 저희가 도시락을 고르다가 우삼겹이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우삼겹도 좋지만 고기 외에 반찬이 실해. 여기도 치킨 너겟 있고 핑크 소세지 있고 마늘종 소세지, 까르보나라도 있어. 뭐야?
까르보나라 어딨어?
이거 이렇게 뜯어야겠다.
응? 분쇄돼서 있네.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소세지랑 까르보나라는 왜 있는 거지?
이렇게.
<laughs> 일단 <laughs> 한번 먹어봅시다.
맛있다. 소스 맛있다. 전 핑크 소시지 안 먹습니다, 언니.
아싸. 아, 이런 친구 좋은데. 우리 단짝이 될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 지금 점점.
저 편식 진짜 심해요.
아싸. 나 완전 막립인데. 그래서 나는 주변에 음식 가리거나 특히 해산물 안 먹는 친구들 많아. 내가 킬러고. 니 해산물 안 먹나? 너네 동료가 되라. <laughs> 진짜.
저 게장은 좋아하는데, 대게, 아, 뭐지? 새우 구워 먹는 거 잘 왜 먹는지 모르겠고, 조개, 해서, 탕? 응? 왜 먹어? 매운탕? 응?
나 우리 집 수민밥 못 오겠다. 나 주류가 해산물 뭐 탕 이런.
아, 그래요? 전 별로 안 좋아해요. 칼국수도 안 먹고, 그냥 국수도 안 먹고, 족발, 순대 안 먹고, 토마토 베이스 스파게티 안 먹고,
여러분, 속보입니다. 앞으로 덕집의 먹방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이 사람 안 돼요.
그 외에 다 좋아합니다.
<laughs> 세상 음식 다 말한 것 같은데 방금. <laughs> 자, 이것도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이렇게 우삼겹이 밥 위에 이렇게 덮여진. 이거부터 먹으면 되나? <laughs>
제일 맛있을 거야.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난 이거
아, 근데 우삼겹 이거 좀 잘라져 있었으면 좋겠다. 왜 이렇게 크게 있는 거야? 이렇게 해서 밥에
먹고 싶지?
말아갖고 한 입, 한 술. 김치.
아, 편의점 김치 맛있어요.
볶음 김치 맛나.
Good? 어때?
질긴 줄 보고 있어. 근데 냉장이니까 그래서.
어때?
내 생각에 은근 소스가 지금 밥에 비해 부족하잖아.
괜찮은데? 응.
그래서 반찬이 많은 것 같아. 우삼겹 몇 장 없네. 하나, 둘, 셋, 넷. 한 6, 7장 우삼겹 있습니다.
저는 배고플 때, 집에 밥하기 싫을 때 먹을 의향이 있습니다.
이거 얼마지?
4,000원.
4,300원.
좀 비싸네.
근데 칼로리가 907. <laughs> 나 솔직히 저 밥밥 먹을 때도 봤거든?
응.
저 카레 밥바가 522야. 라면 한 봉지가 500이거든요. 그래서 꽤 세게 생겼다 이랬는데 907.
분홍 소시지 뭔가 고기가 아니라 밀가루 맛이잖아.
근데 맛있잖아, 그게.
안 좋아.
이 핑크 소세지와 고기 너겟도 있습니다. 치킨. 어떡해, 당장 컵라면 먹고 싶어. 우리 컵라면 지금 물 넣으면 안 돼? 아, 밥 먹으니까 라면 땡겨.
이거 그럼 두 개 먼저.
그래? 저희 라면에 지금 물 넣을 건데 이거 칼칼한 깻잎 라면이랑 얼큰한 토마토 라면, 이게 요즘 약간 핫 트렌드더라고요.
맛있어. 토마토가 숙취해소에 그렇게 좋대요.
아, 왠지 무슨 느낌일지 알 것 같다.
그래서 서양에서는 토마토 주스를 먹는데, 그러니까 이거,
나 원래 토마토 주스 먹는데 진짜 진짜. 응.
그래서 이거는 술 먹고 다음날 이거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이게 토마토가 저 같은 분들은 <laughs> 아시겠지만 술 먹은 다음날 진짜 많이 땡겨.
술 대신. 저는 무조건 물 많이 먹고 잠자는 스타일이거든요.
진짜 토마토 주스 장난 아니야. 그게 근데 제일 몸에 좋겠다. 대박! 씹덕! 깻잎 블럭이야. 깻잎.
그거 옛날에 무슨, 참깨라면 그런 느낌이네.
참깨라면에 계란 들어있잖아.
들깨라면이란다.
깻잎 라면에 분말 스프와 깻잎. 이거 대박.
오.
안에 참깨라면처럼 깻잎이 블럭으로 들어있어요.
근데 그 흰 색깔 뭐야?
깻잎이 모이면 이렇게. 이게 근데 약간 조미도 돼.
조미료인가? 아, 먹는다, 먹는다!
이거 위에 뿌려줘야 되는 거 알지?
나 먹는다!
혹시 성가지 않은 스타일이세요?
성가지?
물.
아, 물론이죠.
야매. 아, 아쉽네. 저는 약간 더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왜요? 밍밍하고 좋아하는 스타일?
여러분, 이거 핵심이네. 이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이거를 마지막에 넣으셔야 된대요. 다 익고 나서.
이게 토마토 소스.
그런 사람도 있다. 참깨라면 끓일 때 기름 먼저 넣는 사람도 있다. 약간 그런 vibes.
아!
근데 그거 묘하게 맛 다르다. 진짜 묘하게 맛 달라.
아, 진짜요?
진짜 달라. 나 해봤어.
그것도 해봤어?
일단 이거 넣어. 이거 넣어. 개떡씨 오늘 밥 먹고 왔다면서요. 저는 빈속이라고요.
먹고 왔지, 먹고 있는 중은 아니잖아요. 무슨 소리?
근데 원래 뷔페 가기 전에도 어느 정도 먹어야 돼. 알지?
맞아요. 운동을 해놓고 와요.
뭐 어디 운동? 어디 운동?
위? 아, 위?
이거 약간 밀가루 맛 덜해. 진짜 한 맛. 진짜.
3, 2, 1.
가루.
아, 맛도 안 납니다.
이 분홍 소세지의 포인트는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아, 끝에 좀 맛이 나는데 내 스타일 아니야. 언니, 뿐 라면 파, 딱딱한 라면 파.
굳이 고르라면은 나는
안 맞네, 안 맞네.
No way!
동료를 거절하겠다. 아니, 지금, 좀 뿌은 것 같은데?
응, 야, 깻잎 향 난다.
봐요? 저 이거 붓겠습니다.
근데 오케이.
고래, 고래.
Why?
토마토 주스 끓인 냄새 나네?
토마토 스프.
이게, 좋은 생각일까요?
<laughs>
콩.